구본혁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팀이 시리즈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. 스- 승리 소감 전해주시죠.
어, 일단 이렇게 무더운 잘- 날씨에도 이렇게 야구장 찾아와 주셔가지고 응원해 주신 팬들 덕분에 너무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무려 사 안타 경기를 펼쳤습니다. 데뷔 이후 한 경기 최다거든요. 어떠셨나요?
어, 일단 마지막 타석 들어가면서 너무 사 안타 한번 치고 싶었는데 어, 운 좋게 또 나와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.
그리고 앞선 이 회 초에는 실책도 있었기 때문에 좀 만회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때 상황도 좀 들어볼게요.
어, 제 실책 때문에 이 대 영으로 처음에 팀이 끌려가게 됐는데 또 바로 만회하는 또 이루타 나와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승리한 것 같습니다, 오늘.
네, 그리고 오늘도 맹활약을 펼쳤지만 지난 금요일이죠. 두산전에서 구 회 초에 끝내기 슈퍼캐치가 있었잖아요. 그때랑 오늘 언제가 더 기쁘신가요?
어, 그때보다 지금이 성적에 더 관여하는 게 크기 때문에 오늘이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.
그리고 이 루수, 삼 루수, 그리고 유격수까지 백 이닝 넘게 채우고 있습니다. 어떤 수비수 자리가 제일 좋은가요?
어, 그걸 따로 꼽기는 좀 그런 것 같고 일단 제가 어디든 필요한데 포지션으로 나가게 해주신다면 언제든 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요즘 날씨가 너무나 덥습니다. 특별히 체력 관리법이 있을까요?
어, 보약도 많이 챙겨 먹고 도핑에 걸리지 않는 한에서 좀 많이 챙겨 먹는 편인데 어, 그래도 너무 덥기 때문에 좀 힘든데 더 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도 이 무더위 속에 많은 팬들이 자리를 지켜줬거든요. 팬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전해주시죠.
어, 일단 진짜 너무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, 주셔서 응원해 주셔가지고 너무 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이렇게 많은 성원 보내주시면 보답드리겠습니다.
네, 남은 시리즈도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구본혁 선수 만나봤습니다.